창하. 오늘은요, 달고나라떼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자, 다 필요 없고요. 재료부터 확인하시죠. 존나 쉽습니다. 그냥 다 때려부어. 그냥 막 때려부어. 그냥 있는 거 다 때려부어. 막 흘려줘야 돼.
I am the son of a sugar factory.
막 흘려. 흘려버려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 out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 out. Shake it, shake it, shake it out. 나요? 완벽합니다.
형 벌써 다 했어요?
당연하지.
너무 묽은 거 아니에요?
그런 거야. 그런 거 같아. 야, 그래도 괜찮아. 층이, 층이 형성됐어.
그라데이션.
어. 어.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끝. 좀 묽긴 한데, 오, 괜찮아요. 층이 제대로 형성됐어. 참이슬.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, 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괜찮아.
어, 진짜 맛있어요.
아, 그래? 야.
아, 진짜 맛있는데 형 먹어봐요, 진짜.
아, 그래? 아, 형 먹음. 물, 물, 물. 지우 한잔 해볼래? 한잔 해봐.
어우, 달, 달달하고 좋네요.
달달하고 좋아. 영혼 없어. 자, 이걸로 달고나라떼 성공. 지우야, 한 잔 마셔. 한 잔 마셔. 마셔봐.
음!
맛있어?
음!
오, 오, 그렇대요.
어, 맛있는데요?
근데 왜 다들 조금씩밖에 안 먹어?